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서 예수를 시험하여 말하였다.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율법에 무엇이라고 기록하였으며 너는 그것을 어떻게 읽고 있느냐? 그가 대답하였다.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힘을 다하고 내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였고 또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여라 하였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 대답이 옳다. 그대로 행하여라. 그리하면 살 것이다. 그러면 그런데 그 율법 교사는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말하였다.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들을 만났다. 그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서 거의 죽게 된 채로 내버려 두고 갔다. 마침 어떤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 사람을 보고 피하여 지나갔다. 이와 같이 레위 사람도 그곳에 이르러 그 사람을 보고 피하여 지나갔다. 그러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길을 가다가 그 사람이 있는 곳에 이르러 그를 죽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서 가까이 가서 그 상처에 올리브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싸맨 다음에 자기 짐승에 태워서 여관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었다. 다음날 그는 두 데나리온을 꺼내어서 여관 주인에게 주고 말하기를 이 사람을 돌보아 주십시오. 비용이 들면, 더 들면 내가 돌아오는 길에 갚겠습니다 하였다. 너는 이 세 사람 가운데서 누가 강도 만난 사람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다고 생각하느냐? 그가 대답하였다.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여라. 아멘. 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로 알려진 본문입니다. 이 본문은 어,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네 복음서 가운데 누가복음에만 유일하게 있는 어, 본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어, 예수님께서 어, 갈릴리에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는 여정, 어, 특별히 누가복음은 이 여정을 굉장히 길게 그리고 많이 새로운 다른 복음서에 나오지 않은 그러한 내용으로 이 여행 설화를 채우고 있습니다. 아, 이것은 어, 이제 어, 특별히 여행하는 도중에 제자들을 가르치시면서 어, 말씀을 하시는데, 어, 이 누가복음 어, 구 장 오십칠 절부터 시작돼 그래서 십팔 장까지 이렇게 이어지는데요. 어, 이것은 한 열 장 정도의 분량입니다. 누가복음이 전체 이십사 장이니까요. 굉장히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여행하는 도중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그러니까 제자들이 정말 믿음, 어떤 제자가 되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여기에서 집중적으로 가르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영생에 대한 질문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영생은 구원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내가 구원을 얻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어떻게 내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겠습니까? 우리는 다양한 표현으로 여러분 이 질문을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질문은 누가 하였습니까? 아, 율법 교사가 했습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는 이 율법 교사를 부자 관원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젊은 부자 관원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복음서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까요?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를 팔아서 어, 나를 쫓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에, 젊은 부자 관원이면서 율법 교사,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것은 어, 정말 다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젊지요, 부자지요, 또 관원이죠, 관리라는 말입니다. 뿐만 아니라 어, 이 사람은 율법 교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묻습니다. 율법에는 뭐라고 말하고 있느냐? 그러니까 어, 율법의 대계명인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바로 이것을 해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그걸 믿는 사람들이 구원을 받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한 예수님의 모든 사역은 구약에 다 예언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구약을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구약에 있는 모든 계명을 우리가 지켜야 될까요? 예, 여러분, 우리가 구약에 있는 모든 계명을 지켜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구약의 모든 계명, 율법과 선지자는 하나의 예언입니다. 예언이라는 말은 미래에 이루어진다라는 어, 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구약의 모든 율법과 계명은 여러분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에서 말씀하십니다. 아, 모든 율법과 선지자, 이것이 구약 전체를 말하는데 이것이 이루어질 때가 있다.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모든 내용은 예수님에 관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오늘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그래, 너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그러면은 여러분, 누가 내 이웃입니까? 내가 어떻게 그들을 사랑해야 됩니까?
여러분, 이러한 질문으로 옮겨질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의 모든 내용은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 구약을 지킨다라는 것은 문자적으로 지킨다는 것이 아니고요, 의미적으로 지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살인하지 말라 그러면 사람을 안 죽이는 것이 구약의 율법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살인, 사람을 안 죽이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사람을 미워하고 화를 내는 것, 이것이 사람을 죽인 것과 마찬가지다. 예수님은 그 의미를 설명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의미를 통해서 구약에 살인하지 말라라는 그 율법의 진정한 의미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간음하지 말라, 그 말은 여러분 음욕을 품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도둑질하지 말라, 그 말은 탐심을 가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이것은 십계명에 나오는 계명입니다. 그러니까 이 십계명의 내용을 유대인들은 문자적으로 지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의미적으로 지킨다 하는 것입니다. 안식일 지키는 것도요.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여전히 우리는 안식일을 지켜야 된다 라고 말합니다. 아니요, 여러분, 우리는 안식일을 문자적으로 지키지 않고 그것을 의미적으로 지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 모든 구약을 문자적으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빛에 비추어서 여러분, 우리는 구약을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약의 모든 내용이 성취되었습니다. 살인하지 말라. 이것의 진정한 의미는 단순히 살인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 화를 내는 것, 그 자체가 살인하는 것이다 라는 것으로 예수님께서 구약을 성취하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내가 영생을 얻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겠습니까?
그러면 율법을 지키라 라는 것입니다. 그 율법은 구약 전체를 가리키기도 하고요. 그걸 줄이면은 모세 오경, 창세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바로 이 모세 오경을 말씀하기도 합니다. 이 모세 오경을 더 줄이면은 십계명이 됩니다. 이 십계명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십계명은 하나님에 대한 계명, 그리고 사람에 대한 계명. 하나님에 대한 계명은 하나님에 대한 사랑, 사람에 대한 계명은 사람에 대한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율법 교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율법을 요약한 것입니다. 그렇게 지혜롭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렇다. 이것이 율법이니 율법을 지켜라 하는 것입니다. 이 율법을 지켜라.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율법을 하나도 흠없이 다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두 가지 의에 대해서 말합니다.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까요? 첫째는 율법으로 말미암은 의입니다. 율법을 다 지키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율법을 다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율법 교사들, 여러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도 율법을 온전하게 지킬 수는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화 안 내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을까요? 태어나서부터 자기가 죽을 때까지 나는 화를 한 번도 안 냈다. 여러분, 화를 내면은 그것이 살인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내가 화를 안 내고 사는 사람이 세상에 있을까요? 어렸을 때부터 죽을 때까지. 그러니까 여러분, 율법을 다 지킨 사람은 한 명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인은 없으되 하나도 없다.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내 힘으로 율법을 지킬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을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는 우리가 뻔히 못 지킬 것을 알면서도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아까도 말한 것처럼 율법은 그림자입니다. 율법은 그 자체는, 율법은 최소한의 법입니다. 사람들 인간관계 가운데에서 지켜야 될 최소한, 도둑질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부모를 공경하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여러분, 이것은 최소한의 법입니다. 이게 사람이 살아가면서 지켜야 될 모든 것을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 최소한의 법. 이것도 제대로 못 지키는 우리 자신인 것을 봅니다. 율법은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게 해줍니다. 아, 우리는 연약한 자구나. 그래서 이 율법은 몽학 선생과 같습니다. 몽학 선생이라는 말은 여러분, 우리가 어렸을 때 우리를 인도해 주는 그러한 교사라는 말입니다. 우리를 어디로 인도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합니다. 율법을 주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율법이 부족하거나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킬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깨닫고 우리를 어디로 인도합니까? 예수님께로 인도합니다. 또 다른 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의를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바로 이 율법 교사가 어떻게 해야 내가 영생을 얻겠습니까? 하나님의 법에 완전하면 된다. 여러분, 완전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율법교사는 자기가 그것을 다 지켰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 자신 있게 말합니다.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질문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드러내 보이기 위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럼 내 이웃은 누구입니까? 유대인의 이웃은 여러분, 자기 가족, 자기 친척, 같은 유대인, 아니면 유대교로 개종한 이방인, 이 정도까지는 내 이웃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까지는 내 이웃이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것을 깨트리십니다. 이웃은 너가 정하는 것이 아니다.
이웃은 오늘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 통해서 이웃은 너가 정하는 것이 아니라 도움이 필요한 사람의 이웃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강도 만난 자, 여러분, 이 사람의 이웃이 되라. 너는 너가 사랑하는 사람, 너가 좋아하는 사람, 너의 같은 민족, 그리고 너의 같은 종교, 이걸 가진 사람만 너는 사랑한다고 하는데 그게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이웃은 너가 정하는 것이 아니라 도움이 필요로 하는 사람의 이웃이 되는 것. 이것이 율법의 진정한 이웃의 의미라고 지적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마태복음에서도 어, 너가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하면, 너를 사랑하는 사람을 너가 사랑하면 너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죄인들도 그렇게 하느니라. 여러분, 아무리 악한 부모도 자기 자식은 사랑합니다. 어. 여러분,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좋아하면은 그것이 무슨 좋아하는 것이냐. 그건 진정한 사랑의 의미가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사랑이란 무엇입니까? 아무런 이유 없이, 목적 없이 기꺼이 베풀고 나누어 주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율법 교사를 통해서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는 발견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하면, 그 사람들이 내 이웃이라면, 여러분, 그것은 우리에게 아무 유익이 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받습니다. 그래서 나도 그를 다시 도와줍니다. 이것은 이웃사랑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전혀 내가 도와주고 다시 돌려 못 받을 그 사랑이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웃을 사랑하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월드비전이나 이런 걸 통해서 사진 한 장 보고 어린아이들을 후원하고 도와줍니다. 그 어린아이들이 나에게 다시 무엇을 돌려줄 수 있을까요? 돌려줄 수 없을 것입니다. 이것이 사랑입니다. 이것이 사랑입니다. 여러분, 우리 선교사님 왔을 때 식사 대접하고 그리고 그를 우리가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기도해 주었습니다. 그러면 그 선교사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돌려줄 수 있을까요? 아니요, 아무것도 돌려줄 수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사랑입니다. 내가 누구에겐가 무엇을 돌려받을 것을 기대하고 도와주는 것, 이건 사랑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남편에게도 자식에게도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give and take의 사랑은 그건 사랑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뭔가를 해주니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구약과 신약 전체 의미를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특별히 사순절 기간입니다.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가 율법의 의미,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웃사랑의 의미가 무엇인지 우리가 깊이 깨닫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저희들에게 복된 날 허락하시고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강도 만난 자의 이웃, 하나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의 이웃이 되라. 즉 도움이 필요로 하는 사람을 도와주라고 말씀하신 것을 봅니다. 하나님, 이것이 진정한 이웃사랑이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인 줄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고 실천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잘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 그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각을 지키게 하시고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지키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악한 사단이 역사하지 못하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기도하는 것은 사랑하는 성도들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안전하게 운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기도 없는 것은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아버지 좋은 성품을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바르게 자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들의 재능과 아버지 지혜와 이 모든 것들을 잘 키워나가는 자녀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사춘기에 있는 자녀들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며 이 어려운 시기, 아버지 이 축복의 시기를 잘 보낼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몸된 교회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능력으로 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그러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성도들 한 심령 심령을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각자의 처지 가운데 오늘도 새벽 이슬을 내리신 것처럼 각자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교회가 레노베이션과 여러 가지 것들을 아버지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멀리서 사역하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의 사역 가운데 아버지 은혜를 더하여 주시며 아버지 기도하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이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여러분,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은 교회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교회 여러분, 저와 우리 조 목사님 또 사모님들, 그리고 우리 권사님 안수 집사님 또 여러 집사님들, 우리 주일학교 교사, 한글학교 교사, 또 목자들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먼저 여러분 우리가 눈을 떠야겠습니다. 소경인 소경을 인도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먼저 은혜 받아야겠습니다. 그 은혜 받은 것을 나누어 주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 이런 위에서 한번 같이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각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고 아버지 하나님 복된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어, 우리 교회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부족한 종 저와 우리 조 목사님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이 교회를 아버지 잘 이끌 수 있도록 아버지 먼저 깨어있게 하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늘 말씀을 붙들고 연구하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을 아버지 정말 잘 증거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아버지 붙들고 나갑니다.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교회 안에 여러 아버지 사역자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의 수고와 섬김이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감사와 아버지 은혜가 늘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